지금 상황이 예사롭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래저래 뭐 정확한 뭔가를 얘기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피부로 느껴지는 게 심상치 않죠. 언제 어느 때 내몰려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은 게 지금입니다. 그리고 부동산 관련해서 분양을 받아도 잔금이 안 나온다는 소문도 많고, 부산이든 제주도든 대구든 여기저기 실물 경기가 최악입니다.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지금 현재 상황이 많이 안 좋은데 앞으로 희망이 기대가 확산되기 쉬울까 어려울까 라고 생각해 보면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이제 2025년부터 지방정부의 그 파산 얘기도 심상찮게 나오고 있고, 결국 이러한 얘기들이 계속되면 우리네 이제 실물에도 이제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거죠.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유통에 종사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온라인 이제 유통 채널들의 매출을 매일같이 보는 게 일이거든요. 근데 심하다 싶을 정도로 매출이 줄었어요. 눈에 두드러질 정도로. 이제 판매하는 셀러들하고 얘기해봐도 많이 느껴지고, 이제 더 불안하고 더 우려스러운 거는 그게 이제 더 심해질 거다라고 그들은 전망을 한다라는 거죠. 지금의 상황이 최악이 아니라 아직 심해진 건 아니다. 이제 그렇게 서서히 분위기가 바뀌어가는 거다. 이렇게 이제 여기는 거죠. 가까이 온 이제 동료들하고 얘기하면 주변에 이제 자기네 동네도 폐점하는 자영업 가게들이 늘어난다고 하죠. 저도 제가 사는 곳 주변에 이렇게 둘러보면 문 닫고 있는 곳이 너무도 많이 보입니다. 그리고 당장 저희 집 가족만 해도 뭐 외식을 얼마나 하나 라고 생각해 보면 횟수가 점점 줄어드는 것 같은 거죠. 왜냐? 뭐 이제 가격이 눈에 띄게 가격이 이제 부담이 되는 거죠. 이런데 어떻게 살아갈 수 있나? 과연 살아갈 수 있긴 하는 건가? 뭐 물론 사람은 누구나 다 시간이 지나면 적응하고 맞춰서 살아가겠지만 지금 상황이 빡빡하다라는 걸 점점 느끼니까 사람들이 점점 위축되는 것 같습니다. 우려가 되는 거죠. 겁을 내는 거죠. 뭐 이런 상황이 계속되는데 지금 부동산이나 주식이나 뭐 계속 투자해야 된다, 부자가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건 정말로 말도 안 되는 헛소리 같습니다. 지금의 윤석열 정부가 너무 엉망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여기저기서 몰락하고 있는 게 눈에 보이는데도 그런 걸 뉴스로 안 내보내는 탓에 뭐 별일 아닌 것처럼 괜찮은 것처럼 느끼는 거지, 실제로는 어떻다? 실제로는 최악이다. 근데 내년에는, 내후년에는 더 안 좋아질 거라고 얘기하니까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정신 바짝 차리고 어떻게든 이제 현재 상황 아래에서 저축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거 말고는 답이 없겠다라고 생각합니다. 이 험난한 이 시국을 어떻게 견뎌나갈 수 있을까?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까? 라는 고민이 자꾸 되는 거죠. 좀 더 우려스럽고 좀 더 염려가 되는 게 지금입니다. 2025년 7월인데요.
뭐 8, 9, 10, 11월, 12월 지나고 25년 되면 괜찮아진다 그러면 좀 버티겠는데, 견디겠는데, 그 시간이 지나도 내년이 되면 더 안 좋아질 것 같고 내후년은 더 극심해질 것 같고, 그 사이에 잘 견디고 잘 버티면 다행인데 못 버티고 무너지고 가정이 해체되고 이러면 어떻게 되나, 뭐 이런 이제 걱정들도 되는 거죠. 일가족 뭐 자살하는, 뭐 살인하는 그런 일들도 이제 넘쳐날 것 같고요. 이웃나라 일본에서는 이제 살인 사건의 70% 이상이 아는 사람들 사이에 벌어지는 거라고 하죠. 특히나 친족 간에, 가족 간에 그런 범죄는 더 심해진다고 하고. 왜 그러겠습니까? 가정 내에서 이제 돈이 없어서 제대로 된 이제 통제가 안 되는 거죠. 부모가 자식을 밥을 먹이고 자식이 부모 말 듣고 이러려면 적어도 먹여주고 재워주고 입혀주고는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뛰쳐나가는 거고, 부부 간의 사이가 틀어지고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가 파탄이 나는 거죠. 이제 그게 이제 우리한테도 벌어질 일이다라고 생각하면 겁이 드러나는 겁니다. 무서운 거죠. 이 무서운 두려움, 공포 이런 것들이 그냥 저의 개인적인 그냥 호들갑이면 괜찮겠는데 그게 아니라 정말 실질적인 걸로 이제 드러나는 것 같아서 좀 더 우려스럽고 좀 더 염려되는 거죠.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이라는 게, 삶이라는 게 녹록치 않은데, 쉽지 않은데 그간 너무 쉽게 생각하며 왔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더 긴장하고 앞으로 더 두려워하고 앞으로 더 맘 굳게 먹고 지내는 거 말고는 뭐가 있을까 라고 생각해보면 없는 것 같다라는 거죠. 일확천금 노리면 안 되고 여행 바라면 안 되고 주어진 현실 안에서 어떻게 하면 좀 안전하게 잘 살아갈 수 있을까, 거기에 좀 더 집중하고 힘을 쏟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그게 가장 안전하게 나아지게 사는 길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제 스스로 생각할 때 저는 글을 쓰는 걸 좋아하고 책을 쓰고 사람들 앞에서 나와서 이야기하는 걸 좋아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쪽 분야, 그런 영역 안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좀 일을 또 찾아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 물론 당장 그걸로 먹고 살지 못합니다. 그걸로 밥 먹고 살기는 어렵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는 저의 여유 시간, 퇴근하고 난 이후에 남은 시간을 활용해서 이제 그런 것에 집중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겠죠. 그리고 목소리든 아니면 뭐 어떤 거든 간에 제가 하고 있는 일을 통해서 부가적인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이제 길을 좀 찾아야겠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야지 삶이 좀 더 만들어지지 않을까, 다듬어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 거죠. 물론 사는 게 쉽지 않죠. 어렵습니다. 막막합니다. 시간을 두고 움직여야 되고 차근차근 나아가야 되고, 너무 기대하고 너무 요행을 바라고 살아서도 안 되는 거고, 천천히 나의 부족한 부분들을 좀 채워가면서 하나씩 둘씩 다듬어 나가야겠죠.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살아가는 우리네 삶이 참 막막하고 어렵고 힘들 수도 있다라는 거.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헤쳐나가야죠. 지금의 제가 고민하는 것들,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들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어떻게 하면 좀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이 젊었을 때 돈을 벌 수 있을 때 저축해서 노년의 삶도 좀 안전하게 좀 유지해 나갈 수 있게끔 대비가 가능할까? 이런 생각들을 더욱더 지금 하고 있는 게 보통 사람들의 모습입니다. 안전하게 살아가고 가족들 별일 없고 무탈하게 살고 저도 건강하게 살고 이러기만 해도 참 감사하고 다행인 거죠. 지금의 제가 너무 흥청망청거리고 까불고 과하게 욕심을 부리다간요, 순식간에 망가지고 무너지는 거죠. 그러지 않기 위해서 좀 더 조심하고 좀 더 염려하고 신중하게 차근차근 살아가야겠습니다. 그렇게 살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안 쉬운 상황이다라는 걸 인정하고 좀 더 심사숙고하고 돌다리 두드리는 심정으로 천천히 하나씩 둘씩 좀 만들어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야지 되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하는 거고, 언제든지 힘들고 어려운 처지에 내몰릴 수 있으니 그런 처지에 내몰릴 때를 대비해서 지금 현금 마련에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살아가야 되겠습니다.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쉽지 않은데, 힘들고 어려운데 괜찮은 것처럼 착각하고 살면 인생이 어떻게 된다? 인생이 끝장난다라는 겁니다. 지금은 좀 더 조심하고 좀 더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가야 되는 시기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